아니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아시겠지만은, 예? 제가 이 리니지 M의 빌런으로 갔다가 아, 항상 이렇게 시청자분들에게 웃음을 좀 드리고 있는데 약간 선비 같은 분들이 예, 있어가지고 원래 제가 상처를 받는 사람이 아닌데 이 꽁트가 안 먹힐 때가 좀 있더라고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림의 주문서 에, 이벤트가 너무 많이 남은 관계로 현재로서는 액세서리 더 이상 구매하지 않습니다. 예, 제가 이제 여러분들 구십이 렙 되면은 신화 팔찌를 받기 때문에 그거부터 오림을 먼저 발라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예, 일단은 지금 더 이상 액세서리 구매를 안 하고 칠 안타 있네, 오 린드 있네, 칠 파프 있네 삽니다. 봉축 장당 백이십 원에 만장까지 삽니다 라고 이렇게 했는데 댓글을 이제 좀 보면은 어, 지갑 팔 땐 겁나게 비싸게 팔아 처먹을라 하더만 살 땐 백이십 물음표 물음표 양아치냐. 참. 제가 일단은 뭐 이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저는 사실상 봉축을 제작을 해본 적도 없고 팔려고 했던 적도 없어요. 사실상 봉축도 없습니다. 정확히 말하면 봉축이 아니라 봉인 해제를 안 한 그 축복 주문서를 갖고 있는데 제가 이제 뭐 가장 방송에서 알트 방송에서 뭐 이천 장 장당 삼백 다이아 팝니다라고 한 거는 우스라소리로 여러분들에게 뭐 저기 이제 카즈양이나 알트한테 이제 장난식으로 이제 말을 한 거지, 예, 진심이 아니에요. 근데 이게 이런 것들이 좀 진심으로 <laughs> 다가가면서 <laughs> 예, 이렇게 조금 여러분들 말씀을 좀 하신 것 같아요. 예, 답글을 보면 너는 안 그래 적당히 해라. 억까라고? 알트랑 카즈야 신화가 뭐 장인 겁나 실패할 때 봉축 장당 삼백 원씩 받아 처먹으려고 했고 <laughs> 했어. 이게 억까냐? 아, 이런 분들 때문에 이게 선동이 되는 것 같아. 인생 자체가 양하네. <laughs> 아, 참 그 삼백에 팔았나요? 그래서 문주산 식구들의 멍청아 방송을 재미를 찐으로 받아들이네. 진짜로 삼백에 받든 장난이든 뭔 상관이냐. 형 방방바에 <laughs> 진심으로 보지 말고 신화, 신화가 뭐 착용 레벨 신화 성물 이상 봉축 백이십 에 비싸게 팔아먹는 건 아니지. 아, 일단 뭐 이렇습니다. 일단 뭐 이분이 방송 보실지는 모르겠는데 커뮤니티까지 보신 거니까 방송을 좀 보실 것 같아요. 어, 사실상 오해입니다. 봉축을 팔 생각도 없고요. 예, 봉축을 제작할 생각도 없어요. 귀찮아가지고 경손실이야. 예, 그래서 일단 이렇게 여러분들 마감을 좀 하고 제가 가끔 이제 어, 다른 방송에서 어, 카작이나 이제 또 알트나 수삼이 형이나 창수 형이나 이제 도구 형 방송에서 이제 막 꽁트로 갔다가 이렇게 뭐 채팅을 몇 자 적는 거는 예, 여러분들 그 우스라소리로 예, 그러니까 빌런의 역할로서 예, 그냥 여러분들 재미를 주기 위해서 하나의 그냥 뭐 지나치는 채팅들이니까 예, 너무 이렇게 깊게 예, 생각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분 너무 좀 심각하신 것 같아갖고 일단 말씀 좀 드렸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좋아요 좀 누르겠습니다. 예. 허위 매물은 봤어도 허위 구매글은 또 처음 보네. <laughs> 야, 씨발, 이거 살다 살다 봉축 백이십만 다이아 친거 만장이면은, 음, 좀 리스펙을 좀 많이, 예, 제가 또 못 받고, 예, 허위 매물은 봤어도 허위 구매글은 또 처음 보네.
예. 어, 칠 파프 있네. 알트한테 있는 거 팔았냐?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칠 파프 예지력입니다. 지금 린드 인내가 매물이 없어가지고 일단 구 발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오린드를 이제 서버이한테 계속 사서 러쉬를 해갖고 일단 제일 어려운 거부터 할 거예요. 그 두 개만 일단 끝내놓으면은 어느 정도 좀 가능하니까. 이문주 신화갑옷 착용일 이천삼십 년 십이월 예상. 네가 팔 땐 삼백이고 살 땐 백이십이냐? 알트가 백사십에 샀는데 대팔이냐? 이제 지금 뭐 카즈야 형이나 알트가 일단은 신화갑옷 끝내놓으면은 탑 쪽에서 이제 그 신화갑옷 만들 때 사는 봉축 말고는 이제 없죠. 추가적으로 백이십 다이아는 충분히 사지 않을까. 음. 신화갑옷을 솔직히 제가 만들 생각이 없었거든요. 나는 신화갑옷은 안 만들지.
안 만든다고?
나는 딱 구발라만 만들어. 못 만든다가 아니라 여러분들 안 만드는 겁니다. 저희가 지금 여러분들 칠 대 삼으로 밀리고 있다? 내가 안 만들 것 같아? 무조건 만들어. 근데 어제 알트랑 일 대일 하는 걸로 보고 사 초 무적 되는 거를 보고, 예, 그게 delay가 없이 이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무적 시스템이 이제 구현이 된 거를 보고, 야, 이거는 안 만들 수가 없더라고. 예, 빵꾸를 채우든 간에 뭐를 채우든 간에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조금씩 오십만 다이아든 백만 다이아든 여기다가 실패라든 성공하든 계속적으로 투자를 하는 게 장기적으로 맞다라고 좀 생각이 돼가지고, 예, 봉추 일단 만장을 좀 구해서 발라부터 좀 스타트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서버 이전 때, 예, 린드 인내 오짜리 칠짜리는 어차피 매물이 없으니까 제가 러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린드 인내 여러분들 구매하니까 파실 분들 좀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려운 거부터 좀 할게요. 딴 거도 뭐든 필요 없고 무적 스킬이 있어가지고 그거부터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솔직히 뭐 밸런스가 조금씩 좀 무너지는 게 좀 느껴지기는 하는데, 예, 엔씨가 뭐 그렇게 게임을 아이템을 구현을 했는데 만들어야죠. 어떻게 하겠습니까? 가니치 어디가? 어. 이게 리니지의 운영자님 너무 심해요. 왜 갑옷에다가 무적을 쳐넣으시고 성물에다가 보이지 않게끔 갖다가 아무것도 할 수 없게끔 그냥 리니지의 운영자가 이제 그 개발에 참여를 했나?
를 때려버렸네.
아니 이게 너무 심하잖아 여러분들. 아니 왜 자꾸 리니지엠에다가 자꾸 이 추잡한 거나 복잡한 것들을 왜 자꾸 넣으시는 거예요? 죄송한데. 예? 어, 뭔데? 아, 씨. 아니 자꾸 이게 너무 이상한 것들이 자꾸 추가가 되잖아. 리니지엠의 색깔이 지워지고 있어.
야, 갑옷에서 갑자기 앱솔이 생겨. 오 퍼센트 확률로. 말이 안 되잖아 그거. 아니 성물이 갔다가 아무것도 앞을 못 보게 하고 공격을 못 하게끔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여러분들. 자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런 것들이 생긴단 말이야. 리니지엠의 색깔이 너무 지워지고 있어 지금. 너무 심해. 이런 것들 때문에 게임하기가 싫다니까. 갑자기 갔다가 뭐냐 그 어? 저기 날파리로 그 저기 변신해갖고 도펠갱어 킹으로 변신해갖고 캐릭터 클릭도 안 되게끔 만들고 자꾸 너무 피곤하잖아 이게. 이런 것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. 갑옷에서 씨발 앱솔이 뭐냐고. 아니 내가 신화 갑옷을 만들어도 여러분들 이거는 불만이에요 솔직한 말로. 야, 이럴 거였으면 솔직히 리니지엠의 색깔이 없는 거지. 단순무식한 게 리니지엠의 매력인데. 아 이거 암흑, 암흑이 이거 너무 심해. 그랑카이노 어떤 개 씹새끼가 만든 거야 이거. 좆 같은 걸 넣어놔가지고. 나도 물론 저거를 뽑긴 뽑겠지만은 아 저런 그 병신 같은 걸 왜 자꾸 리넴에다 추가를 하는 거야. 클래식한 맛이 자꾸 사라지고 있어. 보이지가 않고 갑자기. 진짜 이번에 신화 갑옷은 여러분들 진짜 무적 사 초는 저거는 진짜 충격적이다. 오 퍼센트 확률로. 아, 계속 맞으면 사 초만 계속 터지면 계속 무적이라는 소리인데. 어, 다시 한번 리니지m 개발진 분들께서 물론 뭐 잘 아시겠지만은 왜 피씨 리니지가 망했냐를 다시 한번 새기시길 좀 바라겠습니다. 이런 더티한 것들이 추가가 되면서 리니지의 색깔이 지워지면서 망해가기 시작한 거예요. 첫 번째로 시작이 푹이었고, 어? 모두가 엄청나게 많은 서버에서 모든 유저가 다 접고 몰락한 데는 다 이유가 패배의 원인이 있단 말이에요. 지금 리니지엠이 그런 걸 따라가고 있어. 내가 분명히 올 때까지만 하더라도 캐릭터가 안 보이고 갑자기 갑옷에 무적이 있거나 그런 게 없었단 말이야. 이런 게 지금 여러분들 몇 개월 만에 계속 생기고 있어요. 일 년 뒤에면은 캐릭터가 갑자기 하늘을 날아다녀. 내려올 때까지 못 쳐. 이런 거가 생길 수 있다니까. 너무 지금 더티한 것들이 여러분들 지금 수개월 만에 비제이들 들어오고서 많이 생겼잖아. 내가 리넴에 오기 전에 이런 시스템 자체가 이미 구축이 돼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인정을 합니다. 근데 내가 오고 나서 갑자기 씨발 앞이 안 보이는 거랑 이게 신화갑옷이 왜 쳐나오냐고 갑자기. 아니 육 년 동안 이런 게 생긴 적이 없었는데 내가 오자마자 생겨버렸잖아 이게. 아니 왜 갑자기 생겼지? 아니 성물은 원래 있었는데 그랑카인 현신이나 영광의 면류관이나 진명왕의 보주가 원래 없었어요. 신화성물이 이거 하나밖에 없었다고. 예, 이게 생겼잖아. 이거 캐릭 다 팔아야겠다.
왜?
이 게임은 미래가 더 이상 없어.
왜 없어?
뭐 성물이 뭐 화면을 안 보이게 하고 뭐 스턴이 있고 뭐 저기 유일 스턴이 있고 디버프가 도대체 몇 개야? 아 이게 린투엠이랑 다를 바가 뭐가 있어 이게. 맞잖아.
근데 너가 만약에 이게 있으면 또 그런 얘기 안 할 거 아니야.
아 있어도 똑같은 말 하지.
있으면은 넌 그런 얘기 안 했지. 근데 있잖아, 문주야, 내가 봤을 때는 그런 말을 하려면 이걸 뽑고 나서 그런 얘기를 해야지 맞아.
네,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추가적으로 나오면 안 돼.
나는 그런 얘기 안 하잖아. 야, 저거 존나 좋다, 여기까지만 얘기하잖아.
아니 리니지엠 관계자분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지금 추가적인 신화성물 나오고 지금 신화 갑옷 나오고 나서 모든 유저가 지금 사기가 떨어졌어. 왜 유저를 갖다 죽이냐고.
신화 갑옷 왜 유저 사기가 떨어져?
너무 세잖아. 밸런스가 말이 안 되잖아. 너무 세다고 이게. 밸런스가 무너지고 있잖아. 게임 균형이 무너지고 있다고.
아, 그럼 뽑아.
아 뽑으면 뭐하냐고 형. 농사인데. 까놓고 얘기해서 형 지금 신화갑옷 선택할 거예요? 진 에스카 선택할 거야?
아, 네가 그럼 뽑고 탑으로 가. 같이 싸우면 되지. 농사 안 하면 되잖아.
탑으로 가라고?
어.
야, 탑천군 부천으로 지금 와라.
<laughs>
어, 너 만나서 얘기 좀 해야겠다.